미국의 작가이자 연사, 완화의료 전문가인 메리 앤 크리스티 번사이드는 말합니다.
Very happy to be here tonight to talk to you about something that's very near and dear to my heart and in everyday practice.
여러분 아이를 위한 더 나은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제가 매일 실천하고 있고 여러분 삶에도 꼭 도움이 될 거라고 믿는 이야기. 바로 마음챙김과 양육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약 십 년 전 아이를 갖기 전부터 마음챙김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아이를 키우면서 알게 됐습니다. 마음챙김과 양육은 서로를 완성시킨다는 사실을요. 여러분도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육아는 정말 아름답지만 동시에 벅찬 여정이라는 걸요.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우리는 종종 감정이 흔들리고 지치고 때로는 후회할 말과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아이에게 좋은 부모가 되고 싶다면 사랑과 좋은 의도만으로 충분할까? 가정은 아이가 만나는 첫 번째 세상입니다. 아이들은 부모님과의 관계 속에서 세상이 어떤 곳인지 배웁니다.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 사람과 관계 맺는 방법, 나 자신을 바라보는 시각까지도 모두 가정에서 처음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매일 하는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아이 머릿속에 세상을 바라보는 지도를 그리고 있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이 지도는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한번 그려진 지도는 아이가 성장해 성인이 된 후에도 삶을 선택하고 사람을 만나고 자신을 대하는 방식에 깊은 영향을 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랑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사랑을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 행동은 내가 힘들 때, 감정이 흔들릴 때 더 큰 차이를 만듭니다. 우리는 일이 잘 풀릴 때는 아이에게 웃으며 다정하게 대할 수 있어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아이들이 떼를 쓰고 말 안 듣고 짜증을 낼 때, 혹은 우리가 피곤하고 여유가 없을 때 진짜 시험이 찾아옵니다. 이때 우리 안의 편도체, 즉 뇌의 경보 시스템이 작동해요. 몸은 긴장하고 마음은 불편해지고 우리는 본능적으로 불편한 상황을 피하거나 통제하려 합니다. 결국 감정적으로 터뜨리거나 무심코 아이를 밀어내게 되죠. 내가 아이를 사랑하는데 왜 이런 행동을 할까? 자책하거나 좌절할 필요 없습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우리 뇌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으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멈출 수는 없습니다. 아이를 위해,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 우리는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선택을 가능하게 해주는 힘이 바로 마음챙김입니다. 마음챙김이란 무엇일까요? 많은 정의가 있지만 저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지금 이 순간 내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을 알아차리고 그걸 억지로 바꾸려 하지 않고 바라보는 것. 그리고 그 알아차림을 바탕으로 더 현명하게 행동하는 것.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화가 났을 때 내가 지금 화났구나 하고 인식하는 것. 답답할 때 내 마음이 답답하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것. 아이가 말을 안 들을 때 지금 상황이 내 기대와 다르구나 하고 인정하는 것. 이렇게 내 안의 감정, 생각, 신체 반응을 알아차리는 것. 그리고 그 알아차림 사이에 숨 쉴 틈을 만드는 것. 이 숨 쉴 틈이 생기면 무심코 반응하지 않고 아이에게 더 따뜻하고 지혜롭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마음챙김은 초능력이 아닙니다. 누구나 연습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그 기술은 연습할수록 점점 능숙해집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게 하나 있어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건 딱 두 가지뿐이다. 내가 하는 말과 행동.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아이를 통제할 수는 없습니다. 세상을 통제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어떤 말과 행동을 할지는 스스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작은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게요. 어느 날 아침 남편이 딸을 차에 태우려고 했어요. 근데 딸아이는 차에 타기 싫다고 떼를 썼어요. 남편은 순간 짜증이 났지만 제가 평소에 말해줬던 걸 기억해냈어요. 멈추고 알아차려. 남편은 깊게 숨을 쉬고 딸에게 물었어요. 왜 차에 타기 싫은 거야? 딸은 소리쳤어요. 새들한테 밥 줘야 해. 알고 보니 차에 있던 시리얼을 새들에게 주고 싶었던 거예요. 남편은 딸의 마음을 이해하고 시리얼을 잔디밭에 뿌릴 수 있게 해줬어요. 그리고 딸은 곧바로 기분 좋게 차에 타고 안전벨트를 맸습니다. 이 작은 장면 하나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게 있어요. 마음챙김은 아이를 통제하는 기술이 아닙니다. 아이를 이해하고 아이와 연결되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이 연결이 쌓이면 아이와의 관계는 단단해지고 아이 스스로 자신의 감정을 다룰 수 있는 힘을 배우게 됩니다. 마음챙김은 하루아침에 인생을 바꿔주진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아주 작게 아주 조용하게 우리 삶을 변화시킵니다. 오늘 아이에게 소리치고 후회했다면 괜찮아요. 오늘 알아차리고 내일 조금 다르게 해보면 됩니다. 이게 바로 아이를 키우는 일이고 우리가 매일 성장하는 이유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아이를 키운다는 건 완벽한 부모가 되는 게 아닙니다. 조금 더 깨어있는 부모가 되는 것, 조금 더 사랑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 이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사랑과 좋은 의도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두 번째, 마음챙김은 양육에 꼭 필요한 기술이다. 세 번째, 완벽한 부모가 아니라 깨어있는 부모가 되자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남편에게 공유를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양한 육아 정보를 원한다면 똑부.